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풋! 오!
오, 잘 비슷했어요.
오! 오! 오!
와.
세 번째 주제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세 번째 주제는 프리 토크 시간이고요.
네.
네.
네, 카드 뽑기 없어요. 네,
마음 편하게.
아.
어, 마음 편하게 대한민국 베스트 십일
마음 편하게, 네.
네네.
이런 얘기는 진부하잖아요.
네.
너무나 많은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또 여기서 약간 더 생각을 해서
네.
네.
역대 대표팀을 건너간 수많은 레전드들, 그 레전드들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지금 대표팀에 들어온다면,
네. 음. 아, 레전드 카드 하니까 또 그 모 동영상에서 제가 돌아다니면서 봤던 건데, 뭐 김병지가 연속으로
김병지가.
아, 알죠, 알죠.
뽑혀가지고 그 막, 예, 뭐 전 세계적으로 뽑는 그런 카드였는데 그 계속 그 카드를 뽑아가지고 그게 또 기억이 나네.
그게 계속 실패를 해갖고 막 욕이 난무하는 가운데 그걸 했는데 정말 역대급인 게 서로 이렇게 만났나?
네. 네.
뭐 그랬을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레전드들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지금 대표팀에 넣는다면 <coughs> 과연 어떤 선수가 좋을지 우리 두 분, 네, 프리토크로 얘기를 나눠보시죠.
음. 예.
저는 유상철 선수.
유상철, 유상철 선수 나왔고요.
네.
자, 노우진 씨.
저는 이영표 선수.
이영표 선수.
네.
레전드죠.
네.
네, 정말 레전드인데 그 이유를 좀 이제 들어볼 시간입니다.
저는 그냥 활용도?
아, 멀티죠, 멀티.
유상철 선수가 그렇죠. 뭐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어지간한 포지션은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팀이 사실 아시아권에서는 월드컵을 못 나간다는 건 말이 안 돼요.
네.
나가죠. 그렇다면 그러니까 월드컵 같이 큰 대회에서는 그 어떤 포지션에 결원이 생겼을 때든 그 포지션으로 이동해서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포지션을 다.
네, 누구 하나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뭐 월드컵 경험도 상당히 많이 있고 심지어 서로 다른 월드컵에서 골을 넣었던 기록도 가지고 있고 활용도 면에서는 유상철 선수를 따라갈 수 있을 만한 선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유상철 선수를 뽑아주셨고요.
네. 그리고 일단 노우진 씨가 이 녹화 들어가기 전에 형 뭐 박지성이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해가지고 순간 뜨끔해서.
네, 네. 맞아요.
네.
아, 원래 박지성 선수였어요?
아니요. 저는 이 유상철 선수의 대학교 후배입니다.
네. 아, 그래요?
뭐 그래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게 제일 지양해야 되는 거죠.
학연이에요? 아, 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뽑을 수밖에 없었다. 뭐 그런 거죠.
음. 그 저는 이영표 선수를 선택한 거는 아, 정확히 나이도 말씀을 드리자면 서른한 살 때의 이영표 선수.
아,
서른한 살 때요?
예.
어,
근데 어디서 뛰고 있을 때였어요? 저기요.
너무 너무 훅 들어왔어요 지금.
네, 그, 그거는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이영표 선수가 오래 뛰었지 않습니까? 정말 꾀돌이답게. <laughs> 그리고 왕성한 활동량을 삼십 대 중반까지도 보여줬어요. 그래서 서른한 살 때도 체력은 충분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경험과 이제 노하우까지 지니고 있기 때문에 대표팀 내에서도 플레이어 역할과 그리고 이제 감독 역할까지도 함께 해줄 수 있는 정신적인 지주 역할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아, 지금 대표팀에서.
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유 이십 대도 이제 느꼈지만 토너먼트 나가거나 더 큰 게임에 나가게 되면은 약간 선수들이 이제 움츠러들거나 아니면 거꾸로 막 급해지거나 그럴 때가 있는데 그런 거를 다 잡아줄 정신적인 지주가 팀에서 좀 꼭 필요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네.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죠.
아, 그렇죠.
네.
이영, 이영표 선수는 공격수 못지않은 발기술을 갖고 있잖아요.
해마다.
더, 오히려 더 뛰어난.
아, 공격수 출신이잖아요, 또.
그쵸. 원래 그 고등학교 시절 때도 전국에서 손에 꼽히는 공격수였고, 이 정말 이 헛다리 페인팅.
네. 네. 오.
저희 고등학교 때 어, 건국대학교하고 어, 연습 게임을 뛰었는데요. 후방에서부터 막 치고 올라와서 골키퍼와 일 대일이 났는데, 보통 그럴 때 제가 배웠던 거는 한, 한쪽으로 툭 치고 빠르게 차라, 아니면 골키퍼가 각을 줄이고 나오기 전에 미리 차라, 이렇게 배웠었는데, 거기에서 헛다리 페인팅을 뭐 이렇게 하더니 한쪽으로 툭 치고 넣는 걸 보고 와, 대단하다. 그게 이영표 선수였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공격에서도 엄청난 힘이 되고 수비에서도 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안전하게 지켜주고, 그래서 저는 이영표 선수가 필요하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선수를 생각했냐면 차두리 선수를 생각했어요. 왜냐면 지금 대표팀과 워낙에 굉장히 잘 네,
음,
내가 볼 때는
조율하면서 또 슈틸리케 감독하고도 잘 얘기하면서.
내가 볼 때는 이동윤 씨가 굉장히 잘못 얘기했어요.
네. 왜요?
차두리라는 이름을 얘기하는 순간 노우진 씨가 또 엄청나게 차두리 선수는요 이러면서 또 같이 축구를
네.
에이, 제가 차두리 선수는요 안 그러죠.
했었고요 이 얘기를 우리 둘이?
우리 둘이는요, 예,
근데 정말로 너 둘이 언제 만나보고 <laughs> 지금 얘기하는 거니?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
네.
우리가 삼십 대 후반이잖아 지금.
그때, 예, 그때 독일에서 잠깐 왔을 때 맥주 한잔 같이 먹었나 그랬어요. 이제 월드컵에 나가다 보면은 정말 피지컬적으로 강한 팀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네.
그때 힘과 힘의 대결에서 밀리지 않고 오히려 부숴버릴 수 있는 <laughs> 파괴력을 갖고 있는 아, 차두리 선수도 굉장히 필요한 존재죠.
네.
네.
아, 뭐 사실 정말 많죠.
네.
아, 많죠.
저는 뭐 이 주제에 딱 생각했을 때, 아, 뭐 차범근, 뭐 김주성, 뭐
네. 네.
어,
네.
최순호, 뭐 많죠.
어.
아.
어떻게 보면 차범근 선수의 활약을 젊으신 분들도 동영상으로 있으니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김주성 선수나 모르시는 분들도 꽤 되실 것 같아요.
수비를 했었거든요. 아시아의 삼손 여기까지 머리로 와 이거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예전에 제가 오락실에 가면 이제 축구 오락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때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화면에 나왔던
김주성 선수였어요. 아, 그래서 이런 레전드 얘기를 쭉 나눠봤는데요.
아, 한 선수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저는 에이에스 모나코 시절의 박주영 선수.
아, 좋았다.
그 당시에는 진짜 박선생이라고 그럴 정도로 거기에서 정말 프랑스 리그에서도 어, 정말 손에 꼽히는 공격수였고.
아,
그래서 아스날을 갔는데 벵거 감독을 만나면서 네.
아, 왜냐면 벵거가 또 나오네요.
음.
어떻게든 껴요.
네.
우리 벵거 한번 모시죠.
<laughs>
안 되면 입간판이라도 여기다 하나 세워갖고.
아, 그 정말 닮은 분을 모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벵거를? 아, 정말 우리 보시는 많은 유저분들, 우리 네티즌 여러분들은 정말 각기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주에는 더 재미난 주제로 저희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